지금부터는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의 국내 신규 확진자가 열 명 안팎을 유지하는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보도국 연결해서 오늘까지 발생한 코로나십구 국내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박영찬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지금까지의 코로나십구 상황 정리해 주시죠.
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만 칠백삼십팔 명입니다.
네.
사망자는 이백사십삼 명이지만 지난주 중 이틀 동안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은 날도 있어 사망률은 다소 누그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러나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팔십 대 이상 연령층의 이십삼 퍼센트가 사망한, 사망한 만큼 고령 인구의 치명률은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서 아직 안심하긴 일러 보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엔 경기도와 대구, 부산 등에서 열 명의 신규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네.
대구에서 발생한 것을 제외하면 아홉 명은 모두 해외 유입으로 추정되는 확진자로 분류됐습니다. 해외 유입 확진 사례로는 미국에 이어 중국, 아시아, 유럽 순으로 집계되고 있어서 해외 유입에 대한 우려는 아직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한편 이번 주부터는 마스크 구매가 보다 용이해질 전망입니다. 오늘부터 마스크 공적 판매처에서 일주일에 일 인당 세 장의 마스크를 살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아, 대리구매할 때에도 세 장씩 마스크를 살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마스크 구입에 따른 시민 불편이 해소될지 관심이 쏠리는 부분입니다.
네.
어, 정부는 이번 주 동안 바뀐 마스크 판매 방식으로 이 수급 상황에 문제가 없으면 일 인당 세 장을 구매하는 방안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영찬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